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여기 있잖아요. 얘 지금 5단계를 맞출 거예요. 그럼 얘도 5단계, 그럼 얘도 5단계를 맞춰야 해요. 그러면 근데 여기 4단계를 다 맞췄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있지만 여기까지는 다 2층을 맞춘 거예요. 자, 이제 여기 3층짜리 여기를 다 맞출 건데 여기가 좀 쉬워요. 그러면 이제 이 십자가를 다 맞춰야 되겠죠? 이 십자가 어떻게 맞춰 하는데 얘네 둘이 올라와야 해요. 얘네들이 올라오는데 그럼 어떻게 올려? 그럼 이렇게 올리면 되지. 근데 사라져요. 자, 이럴 때 지금 3시 방향 있죠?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9시 방향 이렇게 딱 놓고 공식을 써줍니다. 여러분 트위스트 알죠? 트위스트를 딱 사용하시고 내리고와 트위스트랑 그 다음 또 올리면 이렇게 또 이제 일자 방향으로 돼요. 딱 놓고 있지 말고 딱 놓고 다음 또 그 방식으로 똑같이 사용하십니다. 이러면 다 맞춰져요. 자, 이러면 5단계가 끝이 납니다. 자, 다음에는 여기 다 맞출 거예요. 여기 다 맞출 거예요. 여기 귀퉁이 다 맞출 거예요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.